안녕하세요, 더베스트랩 드라이버 어령입니다. 오늘은 드디어 인제 서킷에서 M 배지를 단 BMW 340i와 그리고 2020년형 따끈따끈한 제네시스 3.3 터보와 배틀을 붙게 됐습니다. 드디어 붙네요. 솔직히 오늘은 누가 이길지 모르겠습니다.
급하게 저희 인제 스피디움으로 왔는데 오면서 보니까 모든 부분이 BMW가 우세하더라고요. 뭐 마력, 무게,
저 차와 이 차의 가장 큰 차이점은 앞차는 후륜 베이스의 사륜, 그리고 저희는 그냥 후륜 구동, 그리고 마력수는 저희가 한 10마력, 17마력 정도 높고요. 그리고 토크는 저희가 1 낮습니다. 얘가 51, 저쪽이 52. 근데 뭐 숫자 같은 건 별로 의미 없고 서킷을 달려보면 답이 나오겠죠.
모든 부분이 BMW가 우세하긴 한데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는 걸로. 사실 뭐 잃을 거 없는 대결이잖아요. G70 3.3 터보와 BMW 340i의 대결에서.
생각인데 코너 탈출은 제네시스가 아무래도 사륜이니까 좋을 것 같고, 직선 스피드가 우리가 약간 좀 빠르지 않을까라고 예상은 해보는데,
자, 우리가 출력적으로 열세하니까 우리가 선행으로 시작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.
역시 운전하기 편해요. 오랜만에 바로 서킷에 들어와서 이렇게 이런 차를 타봐도 별로 이렇게 이질감이 없네요.
총 3바퀴의 배틀이고 3바퀴 동안 누가 제일 빨리 들어오느냐.
자, 안전을 위해 DSC는 오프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노면 상태가 만약에 안 좋다면 제네시스가 월등히 빠를 것 같아요. 하지만 노면 상태가 나쁘지 않습니다.
자, 3, 2, 1, GO! BMW가 빨라. 우리가 악셀을 먼저 밟았는데도 불구하고.
저희가 조금 빠른 것 같습니다. 아주 조금 미세하게 가까워지고 있어요.
타이어 그립이 생각보다 나쁘진 않은데, 아니구나, 나쁘구나.
오, 아웃을
야, 이거 버틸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. 오, 차가 계속 날라가.
드리프트로 휘감아버리는, 우씨, 장난 아닙니다. 저희 차가 약간 빠른 것 같아요. 뒤에서 쏴서 그런지 아닙니다. 우리가 라인을 지금 막아서 정원이가 제대로 못 타서 그런 걸 수도 있고요. 작전은 일단 직선에서 따서 우리가 앞으로 가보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우 쉣.
야, 버티기 힘들겠는데요? BMW 타이어도 매니지먼트가 안 되기를. 야, 이게 사륜구동이라고 믿기 힘들 정도로 움직임이.
굉장히 박빙입니다.
자, 한 바퀴는 어떻게 막았는데 그 다음이 문제예요, 이제.
우리가 라인이 좋았고요. 직선에서 우리가 딸 겁니다. 직선에서 우리가 약간 빠릅니다.
야, 안 돼! BMW가 실수를 하지 않는 이상 쉽지 않아 보입니다.
아, BMW도 점점 rear 타이어가 미끌리기 시작했고 최대한 rear slide가 안 나도록 달래서 운전해야 될 것 같아요.
오, traction이 없습니다. 좀 진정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우리의 장점은 꾸준히 랩을 뽑을 수 있는다는 거예요. 차가 별로 지치질 않아요. 타이어 관리만 잘해야 되는데 1000랩에 다 써버렸네.
브레이크 패드의 담력도 슬슬 스무스하게 밟기가 힘들어지고 있고,
역시 사륜구동이라 그런지 약간 버거워하네요.
시청자분들이 좀 오해할 만한 게 지금 이 차 후륜구동이 아닙니다. 사륜구동 차인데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.
그래도 후륜 베이스 사륜이기 때문에 요즘 추세는 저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안전하고 운전에 재미도 있고.
야, 타이어가 사계절이 껴있는 게 이렇게 클 줄이야.
역시 M 배지를 달아서 그런지 아직 쟤네보단 얘가 한 수 위인 것 같습니다.
근데 이 타이어가 뭐 저희가 따로 장착한 게 아니라 출고 타이어이기 때문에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 생각해보면 뭐 정당한 배틀이긴 합니다.
서킷에선 얘가 빠르네요. 근데 뭐 이런 류의 차가 서킷에서 빠르다고 꼭 좋은 건 아니잖아요.
워낙 출력이 세다 보니까 리어가 출력을 못 버텨주는 정도의 출력이 뿜어져 나오고 있어요. 후륜구동으로. 아, BMW는 점점 멀어지고.
얘는 정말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M보다 살짝 부드럽게 잘 일상생활에 더 잘 버무려 놓은 것 같아요.
안 돼!
이쯤 되면 이제 제 제네시스는 브레이크에 약간 데미지가 오지 않았을까 했는데 잘 따라오네요. 살짝 붙어가 보겠습니다. 상대방의 전투 의지가 있게. <laughs>
자, 앞에 MX-5가 한 대 있는데 어떻게 저 차에 묻어서 갈 수 있느냐. BMW가 막히면, 아, 뭐 틀려먹었어. 틀려먹었어. 지금 BMW 같은 경우는 피렐리 P제로의 서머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어요. 물론 그거 외에도, 근데 지금 한 두 바퀴 정도를 BMW를 따라가면서 움직임을 보니까 단순한 그냥 세단이란 느낌이 드는 느낌은 안 들 정도로 차 움직임 자체가 되게 리니어하게 선회되는 모습이 좀 감탄스럽긴 하네요.
얘가 코너 이런 것에서 약간씩 좀 민첩해요. 제보다 보면. 직선도 약간 빠르고, 여기서 한번 기다려서 일단 직선을, 여기 직선까지는 가야 되겠다. 재수없으면 또 지는 게 되니까. <laughs>
지금 고프로로는 표현이 안 되겠지만 차간 간격은 한 차 4대 정도 거리로, 예! 자, 끝이 났습니다.
차이는 꽤 나네요.
BMW의 승리입니다.
M이 빠릅니다. M 배지를 달아서 그런지 진정한 M은 아니지만 M이 빠르네요. 그때 스팅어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패배를 드리프트, 패배의 드리프트, 모든 걸 포기한 드리프트가 시작되죠. 와우.
<laughs> 야, 쫓겨나 정원아. 그때 저번에 스팅어랑 달렸을 때랑 거의 뭐 비슷했어요. 그때 압박이랑 지금의. 근데 초반에 한 랩은 굉장히 잘 달렸고요. 얘가 아무튼 미세하게 조금씩 빠르니까 뭐 동등한 입장에서 보면은 서킷에서는 이제 바퀴 돌 때마다 0.12초씩 쌓이는 게 꽤 거리가 멀어지거든요. 어땠어?
타이어가 안 돼.
그래? 얘가 사계절 타이어라 그런가?
그냥 그립이 없어가지고 딱 첫 랩 도는데 안 될 것 같더라고.
자, 오늘
드디어 했는데 졌지.
졌지?
졌어.
얘가 미세하게 다 빠르다.
미세하게 다 빨라. 코너, 직선.
직선.
아, 근데 내가 하면서도 찝찝했던 건 또 타이어 바꿔서 하라고 할까봐.
아, 근데 어차피 우리는 뭐 출고 당시 그 타이어니까.
이제 못해, 아예. 이기거나 비슷하거나.
그래, 알았어. <laughs> 오케이.
내 생각은 그래도 M이 이길 것 같긴 해.
아, 예. 330, 340.
타이어가 340, 얘가 그냥 직선에서 약간 빠르고 코너도 약간 빠른데, 나의 약간 변수는 오늘 어저께 비가 왔었잖아.
그러니까 비온 뒤 땅이면 우리가 이 제네시스가 더 유리했을 것 같은데,
그래갖고 오늘 노면이 젖어 있었다 이러면 아마 몰랐을 것 같아. 유리했을 것 같아. 그치, 사륜이니까 아무래도 사륜이 빠르니까. 그치.
그래서 아침에 좀 민기적거리긴 했는데, 그러니까 이거 뭐 완벽한 컨디션이어서.
근데 오늘 노면이 너무 뽀송뽀송해서 M이 좀 유리하긴 했던 것 같아. <laughs> 더 민첩하더라고.
근데 우리는 어차피 뽀송뽀송 기준으로 할 거니까 할 말
아, 그치.
아, 그렇지.
없어.
우리 뽀송뽀송이
오케이.
아, 근데 차가 형 뒤에서 봐서 알겠지만 거의 그냥 후륜구동 <laughs> 드리프트카야.
좋지. 그러니까 사륜인데 거의 후륜의 움직임으로 가더라고.
그러니까 하는 당시에 운전은 재밌었는데 BMW <laughs> 점점 가까워지고 안 멀어지니까 아, 이건 끝났구나 하면서도 느꼈지. 타이어가 뭐가 그렇게 다른지 일단 보면 <laughs>
여기서 또 일단 최정원 선수가 이제 밑밥을 까는 걸 한번 들어보시죠.
그치. 아, 밑밥은 아니고 이건 뭐 출고 타이어니까. 근데 아, 이 패턴 생긴 거 봐.
아이, 패턴까지 들어가면 안 돼. <laughs> 그만 얘기해.
야, 일단 너
얘는 보니까 현대편이구만.
현대편이 아니고, 아니 봐, 아니 봐봐.
<laughs>
촘촘하지? 막 이렇게 살이 많잖아.
그래. 많이 유동이 많이 벌어지겠네, 타이어가.
그냥 계속 벌어지는 거야.
어쨌든 얘는 타이어가 미쉐린
사계절 타이어.
사계절
사계절이고, 얘는 피제로.
피제로 라고 저기 써있어. 결국 이 논란이 아주 많았던 제네시스 3.3 터보와 BMW M340i의 대결은 M340i가 우세한 걸로 종결.
오늘부로 종지부.
BMW win.
어쨌든 또 요거 시작으로 우리 또 재밌는 배틀 지금 쫙쫙 기다리고 있으니까
G70은 그치.
그치.
그게 재밌을 것 같아. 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.
리플로 많은 그 배틀 후보군을 얘기해 주시면 최대한 섭외 가능한 건 섭외해서 비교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
아무튼 다음은 더 재밌는 게 계획돼 있으니까요. 기대 많이 해주시고,
안녕.
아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뭐. 아. <laughs>